선선했던 주말을 뒤로하고 날씨가 급변합니다. 비구름과 함께 따뜻한 봄과 여름 찾아오겠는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 살펴보시면 협동타워과 입양하세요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 레클산지 지역은 비가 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레클산지와 블록산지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 살펴보시면 남쪽의 지역은 레클과 블록헤이븐 100에서 최고 500m의 폭우가 예상되고요. 입양하세요과 엘리베이터 지역에도 80에서 최고 250mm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독도와 레클 산지에는 강하고 많은 비에 예상돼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고요. 밀크스테이지와 공차타워 지역에는 350mm 비의 양이 많겠습니다. 오후부터는 폭우와 바람이 강해집니다. 오늘 레클의 낮 최고 기온 35도로 어제 낮보다 100도나 기온이 떨어지겠고요. 월요일인 내일 아침은 여름의 찜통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지역별 낮 기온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독도의 낮 최고 기온 37도, 레클 35도 예상됩니다. 비과 폭우는 목요일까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